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폴 교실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미스터 마린폴입니다. 오늘은 해양경찰이 좋아서 해양경찰이 되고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마침 명절 연휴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시험 공부를 해오셨다면 자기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고 앞으로 각오를 한번 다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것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제칠 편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다시 한번 봐주신다면 약간의 도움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해양경찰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해 왔다면 머지않아서 꼭 합격할 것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반드시 합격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해양경찰이 되려고 하는 사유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런데 제가 꼭 말리고 싶은 사례 하나는 생활하기 위해서 보수를 받으려고, 보수를 받아서 살아가기 위해서 해양경찰이 되겠다는 분, 그것만은 제가 꼭 말리고 싶습니다. 해양경찰이라는 것이 생활하기 위해서 얻는 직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의 중요성, 나의 적성과 맞는 직장, 또 내가 그 일을 했을 때 가장 잘 해낼 수 있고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직장, 그런 직장이 해양경찰이라면 저는 아주 환영을 합니다. 아무런 생각도 없이 들어와서 들어와 보니 나의 적성에 맞지 않네요, 이런 분이 있다면 그것은 아주 좋지 않는 사례이겠죠. 어쨌든 여러분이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해양경찰이 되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그때부터는 그것이 신념이 되어야 됩니다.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되겠죠. 공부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최종적으로 선택하는 것은 본인이 결정할 문제이죠. 내가 해양경찰이 되려고 나름 계획을 수립했을 겁니다. 공부 기간도 정했을 것이고요. 어떤 강도로 공부를 해야 될 것이다 하는 것도 마음먹고 있을 것입니다.
현재의 나의 실력이 내가 정해놓은 공부 기간에 맞추어서 생각을 해본다면 내가 어느 정도의 강도로 공부를 해야 되겠다, 어떤 집중력을 갖추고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은 스스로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신이 세운 목표가 있다면 거기에 맞춰서 꾸준하게 진득하게 공부를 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중간에 어떤 다른 마음을 먹는다든지 포기를 한다든지 실망을 한다든지 이러한 것은 합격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실력을 믿고 계속 밀고 나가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체력검사는 평소에 꾸준하게 습관을 들여나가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그 중에 윗몸 일으키기나 팔굽혀펴기 같은 종목은 평소에 조금씩 조금씩 연습을 해 나간다면 머지않아서 충분히 일 등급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체력이라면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매일 반복해서 해야 되는 것이고요. 처음에 많이 하려고 욕심을 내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시도를 해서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그 강도를 조금씩 높여 나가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것은 필기시험이죠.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공부를 한다면 필기시험 반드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반복해서 많은 문제를 풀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자신이 나의 실력이 쌓였음을 느끼는 날이 올 겁니다. 그 수준으로 여러분의 실력을 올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적성검사가 있는데요. 적성검사는 필기시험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나의 적성이 경찰 공무원에 맞는 것인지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 영국의 경찰 교육기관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영국의 신임 경찰관을 채용할 때 적성검사를 치르냐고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때는 거기에 그런 제도가 없다고 이야기를 들었고요. 경찰 교육을 통해서 적성에 맞는 경찰관을 길러낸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 경찰 교육에는 단계별 교육기간이 정해져 있는데요. 그 단계별로 상위 단계로 올라갈 때 평가를 엄격하게 해서 상위 단계로 올라가지 못하면 탈락이 되는 그런 제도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적성에 맞지 않는 사람이 들어오게 된다면 그 평가를 통해서 걸러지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개인의 적성을 어떤 평가를 통해서 정확하게 찾아낸다는 것은 어렵겠죠. 그렇지만 최소한의 제도를 만들어서 그 사람이 어떤 특정한 업무를 수행하는데 자신의 적성이 맞는지를 평가하는 최소한의 제도를 두는 것은 나쁘지는 않겠죠. 그래서 그 시험에 지원하는 사람이 적성검사를 통해서 최소한의 점수 이상만 받게 되면 통과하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적성검사를 마치 필기시험을 준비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서는 그 취지에 맞지 않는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그 결과를 점수와 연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적성검사 내용이 궁금하다면 책자를 사서 한번 보시면 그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대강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대단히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어쨌든 적성검사의 취지는 어떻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면접시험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다소 면접의 스킬을 닦는 것이 필요합니다. 면접과 관련해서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여러분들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전 영상에서 면접에 관한 모든 내용을 다 공개하기가 어려워서 그 뼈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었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을 남기신다면 개인적으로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올해 처음으로 시험 공부를 하시는 분이 계실 것이고 그 전부터 공부를 준비해 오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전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 오셨는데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해양경찰이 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신 분이 해양경찰에 들어오셔야 되겠죠. 그리고 자신의 포부를 마음껏 펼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린다면, 돌을 깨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어떤 돌을 깨는데 이 돌은 망치로 백 번을 내리쳐야지만 깨어집니다. 그런데 열 번을 내리친 사람이 있고 구십 번을 내리친 사람이 있는데 둘 다 안 깨어지니까 포기를 했다고 하면 구십 번을 내리친 사람은 아주 안타까운 일이죠. 열 번과 구십 번을 내리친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안 깨어진 것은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열 번 내리친 것과 구십 번 내리친 것은 아주 다르죠. 구십 번을 내리친 사람의 돌은 안으로 금이 다 가 있겠죠. 그래서 몇 번만 더 내리치면 이제 머지않아서 돌이 깨어질 것인데 그것을 모르고 그만둔다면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해양경찰에 여러 번 도전을 한 사람, 그 사람은 머지않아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포기를 한다면 너무나 아까운 일이 되겠죠. 지금 상황이 힘들더라도 조금만 참고 이겨낸다면 합격의 날이 머지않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힘내십시오. 오늘 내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